너 아직도 병원 안 옮겼다며? 도대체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언제까지 똥꼬집 부리려고?
어머님, 왜 또 끝난 얘기를 하세요? 저 병원 안 옮겨요.
그니까 왜 안 옮긴단 건데? 다 너 좋으라고 옮기라는데 뭐가 문제냐고?
불편해서 그렇죠. 어떻게 다른 병원도 아니고 산부인과를 시고모부님께서 하는 곳으로 다녀요. 게다가 여자면 모를까 남자잖아요.
의사 성별이 뭐가 중요해? 실력 있는지가 중요한 거지.
그건 맞는데 제가 다니는 곳도 잘한다고 소문난 곳이거든요. 그리고 모르는 사람이면 모를까 친척 어른이시면 앞으로도 계속 볼 사이인데 병원 옮기면 나중에라도 얼굴 보기 좀 불편할 것 같고요.
그건 너나 그렇겠지. 네 시고모부가 너 같은 산모를 뭐 한두 명 봤겠어? 네가 이상한 생각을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너 이제 초기도 아니라서 배 위로 초음파 본다며? 그럼 이제 출산할 거 생각해서 병원 옮기라니까? 내 들어보니까 검사할 것도 앞으로 많다던데 오면 자기가 아주 성심성의껏 파준다더라.
말씀은 감사한데요. 지금 선생님도 실력 좋으시고 설명도 너무 잘해주셔서 그냥 여기서 출산할 예정이에요. 게다가 여기가 집이랑도 가까워서 진통 오게 돼도 그나마 안심이고요. 저희 집에서 시고모부님 병원은 멀잖아요.
거리가 문제면 우리 집에 와 있으면 되지. 막달에 우리 집에서 편히 있다가 진통 오잖아? 바로 가면 된다고. 네 시고모부 병원이 우리 집에서 20분 거리거든. 아주 딱이네 딱이야.
제가 다니는 산부인과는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면 되는데요?
아, 어쨌든 너 병원에 있는 동안 내가 간병해줄게. 그리고 나중에 산후조리원이다 뭐다 갈 거 없이 산후조리도 내가 해줄 테니까 우리 집에 있어. 괜히 허튼 곳에 큰돈 쓰지 말고.
아니에요. 요즘은 출산하면 바우처 나와서 그걸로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산후조리원 가도 제 돈은 안 들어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편히 계세요. 저 때문에 고생하지 마시고.
무슨 소리야? 무려 첫 손주가 태어났는데 걔를 산후조리원에 맡기라고? 그건 절대 안 돼. 그때 아니면 볼 수 없는 얼굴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넌 불안하지도 않냐? 남의 손에 애를 어떻게 맡겨?
그런 식이면 유치원도 보내지 말란 말씀이세요? 그리고 집에서 애 본다고 사고가 안 날 거란 보장도 없잖아요. 저는 오히려 갓난아기는 조리원에서 봐주는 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
낫긴 뭐가 나. 내가 우리 아들도 잘만 키운 사람이야. 그러니 네가 내 아들하고 결혼한 거 아니냐. 게다가 너 내가 끓인 미역국 먹어봤으니 알지? 맛이 아주 기가 막히다고. 내가 미역국 아주 왕창 끓여다가 냉동실에 얼려둘 테니까 요즘 즉석밥도 잘 되어 있으니 산후조리가 뭐 별거냐?
마음은 감사한데요. 어머니 귀찮게 해드리는 건 좀 아닌 것 같네요. 그리고 이미 산후조리원도 예약해놨고요. 여기가 병원에서 하는 곳이라 위생이나 보안에도 신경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한 보름 정도 있을 건데 중간에 아기 보고 싶으시면 오셔서 보시고요. 유리병 너머로 볼 수 있대요.
우리 손주 보는데 무슨 죄수 면회하냐? 보기만 해서 뭐해? 품에 하나 봐야지. 아니 넌 어떻게 면회를 그딴 식으로 하는 곳을 좋다고 예약해서?
근데 요즘은 보통 다 이렇대요. 갓난아기라 면역력이 약해서 괜히 외부에 노출됐다가 거기 있는 아기들 단체로 아플 수도 있으니까요.
너나 병균 취급하냐? 감염은 무슨 감염? 내가 이 나이 먹도록 얼마나 건강하게 살았는데, 에? 내가 우리 손주 아니면 뭐 병 걸린다 이거야?
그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갓난아기 면역력을 성인이랑 비교하시면 안 되죠.
그럼 거기 일하는 사람들은 뭐 평생 밖에 안 나온다냐? 그 사람들은 병균 안 묻는다는 법 있어? 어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있어? 그거 다 쇼하는 거야. 그래서 네가 더더욱 병원을 옮겨야 되는 거라고. 만약 네 시고모부 병원으로 옮기지? 그딴 이상한 절차가 뭐 필요해? 바로 면회 가능이지.
근데 병원이랑 조리원은 서로 다른 곳인데요? 그리고 전 지금 병원이 위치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다 만족해서 계속 다닐 거예요. 만약 병원을 옮기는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시 고모부님이 계신 병원으로는 불편하고 어색해서 옮길 계획 없고요.
넌 어른이 이만큼 얘기했으면 알겠습니다 하고 따라야지. 여자가 돼서 뭔 놈의 고집이 이렇게 세? 안 봐도 우리 아들 잡아먹게 생겼네. 아주 없던 정도 떨어지겠어.
그렇게 말씀하셔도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저랑 제 아기가 제일 우선순위거든요. 그래서 임산부한테 적인 스트레스를 안 받기 위해 최선을 다할 거예요. 제 입장에선 거기로 병원을 옮기게 되면 병원 가는 것 자체부터가 거부감이 들어서 편하게 못 갈 것 같은데 그럼 그게 다 스트레스로 돌아오면 저는 그렇다 쳐도 아기한테 안 좋을 수 있고요.
그것도 처음에나 불편하지 평생 불편하겠니? 자주 얼굴 비추고 하면 괜찮아질 거 아니야. 막말로 네 시고모부 병원이면 예약 없이 가도 바로 봐줄 수 있고 만약 응급 상황이라도 생기면 말해 뭐해. 네가 진짜 애를 생각한다면 병원을 옮기는 게 정답이야.
애가 1순위면 산모 마음이 편한 게 우선 아닌가요? 저는 지금 병원이 가깝고 만족스러우니까 그냥 지금 병원 다니겠습니다.
이거 수상하네. 너 뭐 문제 있냐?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까지 고집부릴 이유가 없잖아. 너가 정말 아무 문제 없으면 장점만 있는 네 시고모부 병원을 이렇게 마다할 리가 없지. 넌 내가 알면 뭐 안 되는 거라도 있냐?
그런 거 없는데요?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싫다고 똥꼬집인데? 뭔가 구린 게 있으니까 그런 거 아냐? 혹시 네가 과거에 문란하게 놀았던 게 걸릴까봐 그런 거냐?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 내 말이 맞잖아. 네가 결혼 전에 무슨 짓을 했는지 네 시고모부 병원에 갔다간 다 들통날 것 같으니까 그게 내 귀에 혹여나 들어갈까봐 그게 찔려서 이러는 거잖아. 너 대체 뭔 짓거리를 하고 돌아다닌 거야?
이건 아무리 어머님이라도 실례인 것 같은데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저는 시 고모부님께 받는 거 껄끄럽고 불편합니다. 차라리 다른 병원에 가면 갔지 시 고모부님 병원은 갈 생각 없네요.
맞네. 넌 과거가 더러웠던 게 필시 분명하다. 내가 너 처음에 결혼한다고 인사 왔을 때부터 느낌이 셌는데 역시나였네.
그럼 저랑 같이 제가 다니는 산부인과 가보시던가요.
너가 이미 거기 의사놈이랑 말 맞췄을지 누가 알아?
그런 걸로 의사가 어떻게 거짓말을 해요? 제발 어머님이야말로 고집 그만 부리시고 적당히 좀 하세요.
적당히 하긴 뭘 적당히 해? 너 우리 애 임신한 건 맞는 거냐? 안 되겠어 이거. 애 태어나면 유전자 검사부터 해야겠다.
자꾸 이렇게 선 넘으시면 어머님이어도 저 안 참습니다.
네가 안 참으면 뭐 어쩔 건데? 방귀 낀 놈이 성낸다고 네가 딱 그 꼴이잖아 지금. 네가 찔리는 게 없으면 병원 옮기라니까.
허, 정말이지. 이 정도로 개념도 상식도 없는 말씀을 쉽게 하시는 분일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손주 얼굴 못 보게 할 겁니다.
그니까 그 애가 내 손주는 맞냐고. 뭐가 됐든 너와는 꼬라지 보니까 너무 수상해서 무조건 애 나오면 유전자 검사 진행할 거고, 만약 다른 놈의 자식인 거 나오게 되면 그때 너랑 사돈댁 집구석 찾아가서 개박살을 내버릴 테니까 각오 단단히 하는 게 좋을 거야.
나중에 이거 다 어떻게 감당하시려고 이러세요?
그니까 내가 기회 줄 때 병원 옮겨. 지금 옮기면 지난 과거들 내 용서해줄 의향이 있다. 앞으로 허튼 짓 안 하고 잘하면 되니까 마지막으로 기회 줄 때 병원 옮기라고.
됐네요. 전 하늘에 맹세코 허튼 짓 한 적 없고요. 어머니께 휘둘릴 생각 없으니까 병원 옮기는 건 꿈도 꾸지 마세요.
네가 암만 이래봐야 난 못 이겨. 내가 어떻게든 네 시고모부 병원으로 옮기게 만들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어머님.
넌 아침 대바람부터 재수없게 왜 이렇게 목소리가 밝아?
그러게요. 제가 좋은 소식을 들어서요. 아가씨 결혼하게 됐다면서요?
들었냐? 안 그래도 얘기하려 했는데 사정이 생겨서 좀 급하게 시골리게 됐거든. 그래도 나이 많은 나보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네가 결혼 준비에 대해서는 아는 게 많을 테니까 괜히 몸뚱이 무겁다고 이리저리 빼지 말고 네 시누 열심히 도와주거라. 알겠니?
그럼요. 걱정 마세요.
그래서 넌 결혼식 축의금은 얼마나 할 거냐? 돈이 그러면 물건으로 줘도 되고. 들어보니까 TV에 냉장고에 에어컨에 뭐에 돈 나갈 게 꽤 많은 것 같던데 그래도 명색이 네가 새언니인데 굵직한 것들은 너가 좀 해줘야 되지 않겠어?
근데 그보다요 어머님. 아가씨 결혼 서두르는 이유가 속도 위반해서 그렇다면서요?
그것까지 전해들었냐?
그게 뭐 대단한 비밀이라고요. 그럼 아가씨는 시 고모부님 병원 가는 거죠?
뭐?
아가씨 산부인과 말이에요. 시 고모부님 병원에서 아이 낳는 거냐고요. 듣기론 아가씨가 5살일 때부터 시 고모부님이랑 얼굴 본 사이라던데 그럼 얼마나 아가씨를 잘 봐주시겠어요? 아가씨는 좋겠네요. 검사비도 싸게 해주실 거고 예약 없이 진료도 해주실 거고 거기에 응급상황 생기면 즉각적인 대처도 가능할 거 아니에요. 어머님이 궁금하신 것도 완벽하게 대답해 주실 거고요.
너 지금 나한테 일부러 이러는 거냐? 네 말대로 우리 딸내미랑 5살 때부터 봐온 사이구만. 다른 것도 아니고 산부인과 진료를 어떻게 맡겨? 핏줄도 아닌 한 다리 건너 고모부인 사람한테.
그게 뭐가 문제인데요? 저한테 뭐 핏줄이어서 병원 옮기라고 하셨어요?
넌 원래 가족이 아니었잖아.
그럼 뭐 시 고모부는 원래부터 가족이었고요?
어? 아니 뭐 그건 아닌데.
그러니까 아가씨한테 산부인과는 꼭 시 고모부님 병원으로 가라고 말씀해주세요. 저랑은 다르게 아가씨는 어릴 때부터 봐오셨으니까 어색할 일 없을 거 아니에요. 그쵸? 왜 말씀이 없으세요?
알았다고. 병원 얘기 안 꺼낼 테니까 이제 그만해라.
왜요? 저한테는 그렇게 고집 부리시고 유전자 검사하겠다고 하시더니 정작 아가씨가 시 고모부님께 진료받는 건 어머님도 내키지 않으신가 보죠?
크니까 그만하라고 이제. 너한테 강요 안 할 테니까.
아니죠. 전 사과를 못 받았잖아요. 다른 건 몰라도 제 과거가 문란했다는 둥, 그래서 유전자 검사를 하겠다는 둥 말씀하셨던 거 사과하세요.
뭐라고?
저한테 선 넘으신 거 맞잖아요. 어머님이 집안의 어른이시면 잘못 인정하시고 사과하시는 게 맞다고 보여지네요. 저한테 유전자 검사하겠다고 하셨을 때 제 아이 아니면 저는 물론이고 저희 부모님 집까지 찾아가서 박살내겠다고 하셨죠? 제가 그 얘기 듣고 그날 너무 화가 나서 남편한테 얘기하려다가 참았는데 어떻게 할까요? 다 말하고 결혼식장에서 어머님이 저한테 한 말씀들 화면에 띄워볼까요 한번?
알았다. 내가 너한테 신뢰를 범했구나. 다시 너한테 강요 같은 거 안 할 테니 우리 이만 좋게 넘어가자구나. 응? 내가 미안했다.
저도 좀 세게 말씀드려서 죄송한데요. 이렇게라도 안 하면 어머님이 앞으로도 저한테 계속 본인 고집 부리실 것 같아서 말씀드렸네요. 앞으로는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미안하게 됐다.